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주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공영주차장에서의 야영과 취사 행위가 금지됩니다.
네, 그동안은 공영주차장에서의 무분별한 취사와 야영으로 인한 민원이 발생해도 이를 단속할 근거 규정이 없었는데요. 주차장법 개정 시행으로 인해 앞으로는 최대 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로터비 퀴즈로 시작해볼까요?
생방송 중에 정답 힌트가 있으니까 끝까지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 건립된 기억학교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1번 부산, 2번 광주, 3번 강릉, 4번 대구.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 샵 0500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당첨번호 추첨이 모두 끝난 뒤 생방송으로 선물 받으실 정답자 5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37회 로또 총 판매액 1,193억 원으로 1등 총 당첨금 283억 원 14분이 당첨돼 1인당 20억 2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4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8,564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터비고, 오늘은 치매 극복의 날을 맞아 대구 기억학교를 찾아갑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매일 아침 어르신들이 등교하는 특별한 학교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체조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이곳은 복권기금이 지원하는 기억학교인데요. 대구광역시 8개 지역 18곳에서 치매 예방을 위한 기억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억학교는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경증치매, 인지저하 어르신들에게 주간보호 서비스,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대구광역시의 특화 사업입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지, 신체 기능 유지에 도움을 주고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억학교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인지기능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 지금 몇 시인지 눌러주세요.
태블릿 PC를 활용해 수준별 맞춤형으로 어르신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전산 인지 수업부터 신나는 노래에 맞춰 마라카스를 연주하며 두뇌 활동을 자극하는 신체 활동 수업까지 기억학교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활력소가 되길 바랍니다.
이곳에 오니까 다양한 활동할 수 있고 많이 좋습니다. <laughs> 선생님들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작품마다 다채로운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데뷔 12년차 배우입니다.
네, 배우 윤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배우 윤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황금손으로 초대되셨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네, TV로만 보던 이 자리에 서게 되니까 굉장히 신기하고 또 제 손으로 큰 행복을 드릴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연기 활동하시면서 또 봉사활동도 꾸준히 하신다면서요.
아, 네. 제가 반려동물에 대한 책임감과 인식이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틈틈이 유기견 보호소를 찾아가서 봉사도 하고 바자회나 달력 제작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유기견이었던 강아지 해피와 8년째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 유기견을 입양하신 건데요. 계기가 있었습니까?
네, 제가 2016년도에 유기견 입양 캠페인 화보를 찍었었는데요. 그때 제 파트너로 함께 촬영했던 유기견이 바로 해피였습니다. 즐겁게 촬영을 잘 끝냈는데 이렇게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좀 한 달 정도 지났나? 근데 그때 뒤에도 해피가 잘 지내는지 또 입양은 갔는지 궁금해서 연락을 해봤는데 그때까지도 아직 가족을 찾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바로 해피를 입양해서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정말 특별한 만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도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
아, 네. 지금 TV를 함께 보고 있는 옆 사람에게 또 사랑한다고 혹은 감사하다고 마음을 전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출연한 드라마가 이제 종영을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과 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자, 함께하고 계신 현재 시각 8시 38분 25초 지나고 있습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진심을 나누고 책임을 실천하는 분에게 오늘의 행운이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자, 1138회 로또 추첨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 몇 번일까요? 19번.
두 번째 숫자도 만나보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행운의 번호 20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볼입니다. 14번.
네 번째 행운의 볼은 어떤 숫자가 나올까요? 34번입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를 확인합니다. 16번.
여섯 번째 숫자도 확인하시죠. 나오는 번호는 29번.
자, 2등 보너스 볼도 이어서 추첨하겠습니다. 35번.
제1138회 로또 당첨번호입니다. 19번, 20번, 14번, 34번, 16번, 29번. 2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35번입니다.
로또빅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5분도 공개합니다. 정답은 4번이었죠. 기프티콘 받으실 5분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윤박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